자, 두 번째 상황은 지금이랑 같은데 이제 상대방이 꼭 앉아있진 않잖아요. 일어서 있는 경우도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. 일어서 있을 때 역시 상대방은 내 쪽으로 당기고 스윕을 시도해야 돼요. 밀려고 하면 더 안 넘어가요. 일어서 있을 때. 왜 그러냐면 다리가 자유롭기 때문에 민다 그러면 다리를 이용해서 또 밸런스를 잡을 게 분명하니까 밸런스를 잡지 못하는 라쏘가드 쪽으로 넘기려고 해야 되지, 다리로 밸런스 잡을 수 있는데 넘기는 건 불가능한 겁니다. 상대방이 서 있는 경우에요. 상대방이 서 있는 경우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이런 거는 잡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잡고 시작할 수 있고, 상대방이 가드 패스 하려고 무릎 같은데 또 자손으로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같이 잡으면 돼요. 이렇게 다 뜯어내고 엉덩이 빼기 해도 되고, 아니면 지금처럼 서 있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더 그냥도 잘 들어가져요. 이런 식으로. 자, 똑같습니다. 붙여주는 거 다 똑같고 이거 다 똑같아요. 내가 반대쪽 다리, 상대방 반대쪽 골반에 되는 거 똑같고, 자, 이 손 아까보다 훨씬 더 그립이 편하게 잡힐 거예요. 여기서의 중요한 점은 이제 내 쪽으로 당기는 방법인데, 자, 보세요. 제 양쪽 발가락으로 상대방이 등 있는 부분을 내 쪽으로 당겨준다고 생각해야 돼요. 이렇게 무릎을 이용해서. 그럼 벌써 체중 내 쪽으로 실렸죠? 그럼 구르면 돼요. 그냥 꼭 내 쪽으로 당기고 나서 그 다음에 시도를 해주셔야 돼요. 자, 한 번 더. 우리 옆에서 한 번. 네. 자, 골반 소매끼. 자, 정석으로 한번 가면 땅 짚고 엉덩이 빼기, lasso setup, 제자리, 발등이 반대쪽 골반, 캐치. 여기서 밀면 안 되고 내 쪽으로 당길 건데 양쪽 무릎만 당기기엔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. 내 발가락으로 힘을 딱 줘야 돼. 이렇게. 그 상태에서 무릎 이용해서 내 쪽으로, 그 다음 이렇게 눌러주면 스윕, 꼭 다리 빼고 사이드 마운트까지 가주시면 상대방이 서 있는 상황에서 가장 기본적인 라쏘가드 sweep까지 가능합니다. 자, 가볼게요. 1, 2.